조선일보가 보수 출신 인사를 공격하고 김어준 씨가 그를 방어하는 기이한 상황 알고 계셨나요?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의힘 출신인 이혜훈 전 의원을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로 지명하자 대한민국 정치권의 공격과 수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먼저 보수 정론지 조선일보의 반응은 그야말로 극대노입니다. 사설을 통해 이 후보자의 보좌진 폭언 논란, 부동산 투기 의혹, 그리고 자녀 위장 전입 의혹 등을 조목조목 따지며 하루빨리 사퇴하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번 인사가 통합이 아닌 지방선거를 앞두고 야권을 갈라치기 위한 저급한 정략이라며 이 후보자를 키워준 국민의힘과 지명한 민주당 정권 모두를 싸잡아 비판했습니다. 반면 대표적인 진보 스피커 김어준 씨의 반응은 놀랍게도 방어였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이혜훈이 안 되는 이유를 백 가지도 댈 수 있다고 인정하면서도 결론은 임명되어야 한다 였습니다. 그 이유는 논리가 아닌 마음 때문이었는데요. 김 씨는 나는 이재명 대통령의 결정에 항상 같은 마음을 먹는다며 대통령의 선택이 결과적으로 옳게 되도록 돕겠다는 무조건적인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보수 언론은 도덕적 흠결을 이유로 자당 출신 인사를 공격하고 진보 스피커는 진영 논리에 따라 타당 출신 인사를 옹호하는 이 낯선 풍경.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